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렌 기자단 아나운서 손채연입니다. 오늘은 십이월에 진행되는 코렌의 기술교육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코렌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소관하고 엔아이에이가 주관하여 연구소나 대학 또는 산업계의 네트워크 연구개발을 지원하는 통합연구개발망입니다. 다가오는 십이월 코렌에서 아이씨티와 네트워크 관련 재직자와 취업 준비생을 대상으로 아이씨티를 선도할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교육이 총 네 개나 무료로 진행됩니다. 먼저 기술에 대해 알아보고 싶은데 아직 초보인 분들을 위한 베이직 교육, 코렌 사업과 정책 등 코렌에 대해 알고 싶은 분들을 위한 응용 교육, 실무 역량을 더 level up 하고 싶은 현직자분들을 위한 기술 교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적인 연사님의 강연을 들을 수 있는 기술 세미나까지 코렌의 교육은 대상과 수준에 맞춰 특화되어 진행됩니다. 그럼 십이월에 진행될 기술교육과 세미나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술교육, 클라우드 네이티브 파이브지 네트워크와 마이크로 서비스 아키텍처 교육은 십일월 이십팔일에서 십이월 이일까지 총 오 일 동안 진행되는데요. 첫째 날에는 클라우드 교육과 엠에스에이 기술 교육을 합니다. 통신 시장에서의 클라우드 서비스 기술의 변화, 그리고 파이브지 네트워크 서비스의 클라우드화에 대한 이론 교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에는 네트워크 가상화와 랜의 가상화 등 가상화 인프라에 대한 교육, 셋째 날에는 클라우드 파이브지 서비스와 컨테이너 기술, 클라우드 네이티브 인프라 구축과 서비스 메쉬에 대한 이론 교육이 진행됩니다. 넷째 날과 마지막 날은 실습 교육으로 이루어지는데요. 클라우드 네이티브와 파이브지 네트워크 랩 및 엠에스에이를 시연하고 네트워크 인프라 관리 교육과 클라우드 네이티브 파이브지 네트워크 랩 시연 실습이 진행됩니다. 실습 교육은 바로 여기 에이아이 네트워크 랩 실습장에서 이루어집니다. 가볼까요? 현직 네트워크 개발 경력자를 위한 교육이다 보니 전문적인 커리큘럼으로 교육이 진행되는데요. 이런 실속 있고 탄탄한 교육, 다른 곳에서 교육받으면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코렌에서는 무료라는 사실! 매년 분기마다 여기 코렌에서 진행되니까 꼭 참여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십이월 팔일에는 블록체인 베이직 교육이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블록체인은 기존 시장 질서를 뒤흔들고 있는 큰 이슈죠. 복잡하고 끊임없이 블록체인 생태계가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과 서비스 제공자는 이런 블록체인의 급격한 변화에 대응하여 사용자가 플랫폼과 솔루션을 신뢰할 수 있도록 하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십이월 팔일 코렌에서 열리는 블록체인 베이직 온라인 교육에서는 블록체인의 유래와 핵심 기술, 블록체인 생태계와 구성 요소, 블록체인 기반 국내외 비즈니스 케이스 등을 배울 수 있는데요. 블록체인 기술 마스터를 원하시는 분들 코렌 기술 교육을 신청해보세요.
십이월 사일에는 클라우드 서비스와 사 차 산업혁명 융합기술도에 따른 상관관계에 대한 온라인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온라인 세미나 신청은 삼 주 전부터 이 주 동안 모집하는데요. 저희가 직접 수강 신청을 해봤습니다. 코렌 블로그와 홈페이지에서 교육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해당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블로그에 안내된 구글 폼을 작성하거나 신청해서 화면과 같이 홈페이지에서 교육 세미나, 교육 세미나 신청, 수강 신청 경로로 들어가면 됩니다. 교육 신청이 완료됐다면 메일로 줌 주소가 전송됩니다. 메일에서 안내받은 대로 줌을 통해 접속하여 교육을 수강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월 이십이일에 진행되는 세미나에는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한 분이 찾아오신다고 하는데요. 가볼까요? 바로 이곳 강남에 위치한 환암빌딩 강의홀에서 아홉 개의 포노사피엔스 코드 저자이신 최재붕 교수님의 오프라인 강연이 진행됩니다. 스마트폰 이후 등장한 포노사피엔스 시대에서 슬기롭게 살아간다는 것의 의미는 과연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어떤 관점을 두고 미래를 맞이해야 하는지, 문명을 읽는 공학자 최재붕 교수님과 미래에 대한 고민의 실타래를 슬기롭게 풀어볼까요? 네, 이렇게 코렌에서 열리는 십이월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수강 신청 및 더욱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다면 코렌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코렌 기자단 아나운서 손채연이었습니다.